근데 내가 봉선화인지 알겠다. 복숭아 색이라서 봉선화 아닌가?
응, 선화는? 선화? 응.
선처럼 생겨서 선인가?
응, 화는?
불화.
불화?
꽃 봐.
꽃화래. <laughs> 엄마 카메라. 아, 웃겨. 역시 내가 카메라를 내끄는 게 더 좋은 것 같지.
아, 응.
그치? 엄마, 엄마는 앉아있는 게 좋아, 누워있는 게 좋아? 응?
글쎄.
난 누워있는 게 좋은데.
뭐 이렇게
엄마, 김보아 카톡에 친구 한 명이라도 넣어주면 안 돼? 응?
내가 안 넣은 게 아니고 없는 거야.
승우는 핸드폰 있다 그랬잖아.
뭐?
동호 핸드폰 있는 것 같다.
승우?
응, 승우 이승우.
승우는 몰라.
승우 핸드폰 있다고 말한 것 같은데.
핸드폰 있는 애가 태연이도 있어.
호주 핸드폰 있을까?
엄마, 나 물티슈.
엄마, 엄마, 우리가 깔아야지 생긴 거잖아.
응?
우리가 깔아야지 생긴 거잖아. 그래, 아까 아까.
뭐가 아파?
우리가 까야지 생기는 건데 왜 엄마 없다고 했니?
뭘까?
우리가 카, 카톡에 친구 한 명이라도 다 했지.
난 친구,
아니, 니- 니를 내가 안 깔아준 게 아니라 걔네가 걔네가 안 깔아줘서 너한테 없다니까 몇 번 말해.
왜 엄마 없잖아.
난 친구들 있어. 내 친구들 있는데 니를 초대할 순 없잖아. 안 그래?
엄마.
응.
왜 언니는 친구 채팅방 있는데 난 왜 안 하고 이거지?
난 공부를 하잖아. 닌 공부를 안 하고.
응, 저 공부했잖아.
겨우 세 장밖에 안 하냐? 난 백 장 정도 해.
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는 뭐야?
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?
응.
이십칠이지.
언니 업장하잖아.
응?
언니 업장하잖아.
뭐라고?
언니 업장하면서. 언니 업장에서 내가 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는 뭐냐고 물었어.
난 구 더하기 구가 뭐냐고 물었잖아.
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는 뭐냐고 물었는데.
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는 이십칠이라고.
못 들었냐?
응.
구 더하기 영은 뭐야?
굳이 구십인 줄 알았냐?
십 더하기 백은 뭐야?
백십이지.
백 더하기 이십, 백.
백 더하기 이십, 백?
응.
이십, 백이 어딨어? 백이십이지.
응, 그럼 백 더하기 백이십.
백 더하기 백이십은 이백이십이지.
삼, 삼백 더하기 사백.
야, 구 칠백이잖아. 그럼 이건 뭐야? 칠 더하기 구 뭐야?
칠 더하기 구 뭐야?
응. 야, 칠 더하기 구 내 설명 들어봐. 구에, 구, 구와?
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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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오, 십오.
아니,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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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십오라고 생각해? 십오라고 생각해? 자, 구와 칠에는 오가 있어. 오를 뺐더니 십이 되었어. 그럼 십은 우선 오 나가야겠지? 그 다음에 구한테는 사가 남았고 이가 나왔어. 사와 이 더하면 몇이야? 육이지? 얘는 근데 십오라 그랬잖아.
십육.
십육이야. 난 다 먹었다. 엄마 왜 국물까지 마셔?
맛있나고.
맛있냐고.
맛있나 하고.
엄마 근데 왜 맛있냐고.